할렐루야. 오늘 양식은 천국과 가라지라는 제목으로 성경 말씀 마태복음 13장 24절부터 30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베풀어 가라사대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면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가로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가로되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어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 하리라. 오늘날 교회의 타락상을 두고서 사회적으로 많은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교회 권력 재편, 대형교회 해체, 목사 없는 교회, 십일조 부정 같은 이슈들이 어느 정도 사회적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렇게 될 것과 이보다 더한 상황이 올 것 또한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만 이 땅, 즉 사람의 심령에 말씀의 씨를 뿌리는 것이 아니고 마귀도 자신의 가라지를 뿌릴 것을 아셨습니다. 가라지는 쭉정이와는 다릅니다. 같은 밀밭에서 자라고 처음에는 외형이 밀과 비슷하지만 자라면서 키도 웃자라고 색깔도 짙어져서 식별이 쉬워집니다. 쭉정이는 게으르고 악하여 열매를 맺지 못하고 주님의 꾸중을 듣게 될지라도 씨 자체는 진품입니다. 가라지는 처음부터 하나님이 뿌린 씨가 아니고 마귀가 뿌린 씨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교회 안에 일어나는 어두운 사건들의 이유입니다. 우리는 교회의 리더들의 타락한 모습을 보고 의심하거나 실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결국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았습니다. 그들이 저질렀던 대부분의 일은 그들의 생각 속에 뿌려졌던 그 씨의 결과물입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면 다 불사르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가라지가 되지 않도록 무엇을 듣고 믿는지 늘 조심해야 합니다. 그뿐 아니라 열매 없는 쭉정이가 되지 않도록 말씀을 구하고 어떻게 순종할지 성령이 인도하여 주시도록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진리의 말씀만이 나의 심령에 감동되게 하옵소서. 세상이 주는 염려와 걱정과 유혹의 소리가 나의 마음을 주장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